3과 두 번째 거야. Envy versus admiration 했습니다. 질투 대 존경심. 자, 이 연구에서 나온 한 가지 흥미로운 암시, 제안 또는 어떤 계시랄까? 이것은 that 이하의 사실입니다. 뭐다? Envy라는 것도 뭐 긍정적인 결과를 가질 수 있다는 거였습니다. 자, 간다. That 이하의 사실을 고려해 봤을 때 뭘? Envy가 뭐한다? 비교에 의해서 자기 동기부여를 격려할 수 있다는 것을 고려해 봤을 때 그 점에서 envy는 존경심보다 훨씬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됐니? 계속 갈게. 자, 우리는 that 이하의 사실이라고 모두 생각합니다. 존경심이 envy보다 낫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the former 존경심이죠. 그게 느끼는 게 좋고 the latter 이거죠. 후자는 고통스럽다고 느낍니다. 자, 그러나 존경심이란 것은 rarely입니다. 거의 뭐만타지. 뭘? 이해니? 이렇게 할까? 존경심이란 것은 스스로 동기부여를 하는 이때 전환점이겠지. turn이 전환점으로 이끌지 않습니다. 뭐로? 묻는 거. What about me? 나는 어때? 왜냐하면 be busy ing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영웅과 아이돌, 우상을 만들어내는 데는 너무 바쁩니다. 그래서 여기 be busy ing죠. 그리고 요 ing입니다. 자, them이 heroes and idols입니다. 영웅들과 아이돌, 우상을 대접하기에도 너무 바쁩니다. 자, 마치 그것들이 누구냐? 얘들입니다. 아이돌하고 heroes입니다. 다른 종의, 그러니까 다른 인종 또는 다른 종에 속하는 것처럼 소리지. 반면에 envy라는 것은 우리에게 that 이하의 사실을 생각하게 허락해 줍니다. 자, 우리가 질투를 하는 그 사람들은 우리와 많이 닮아 있는 듯 합니다. 자, a lot like us가 우리와 닮으냐, 졸라 닮았는 거. When we envy someone, 우리가 누군가를 질투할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을 그려냅니다. 어디에? 그들 장소에. Envy라는 것은 우리한테 상처를 주지만 envy는 또한 우리를 pushes, 밀어붙입니다.
나는 어때? 나는 어떻게 잘하지, 그제? 아, 목이 다 갔다. 씨. 사진을 여기까지 찍어놨지, 그지? 뭐 죽이고 싶지만 참습니다. 자, 또 다른 insightful, 통찰력 있는 연구에서 이게 어떤 거냐? 2011년에 주도됐습니다. 반덴벤은 that 이하 사실을 증명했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 얘가 좋은 거 알겠니? 질투와 admiration, 존경심 사이의 차이점이란 것은 결정됩니다. 뭐에 의해서? 요게 whether는 if로 못 씁니다. 여기서는 왜? 전치사 뒤에는 whether밖에 못 옵니다. room이 여지입니다. 자기 motivation, 동기부여라는 게 대해서 여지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결정됩니다. 그 연구에서 34명의 고등학생들은 두 그룹으로 나눠졌습니다. 34명이니까 몇 명씩 했는 거야? 17명씩 했네. 아이씨. 참여자들은 요청 받았습니다. 뭐하라고? 자, 이렇게 할게. Fictitious 했잖아. 이게 허구의 소죠. 허구의 과학자의 다음에 두 개의 biographies, 전기 중에 하나를 읽으라고. 자, 이 허구의 인물이 있어. 이 인물을 나타내는 이렇게 두 개의 전기 중에 하나를 읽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전기 중에 하나는 쓰여졌습니다. 뭐라고? that 이하의 사실을 제시하는 거야. 자기 개선이 가능하다라고. 만약 네가 열심히 노력한다면 너는 성공할 거야. 반면에 두 번째는 that 이하의 사실을 제시했습니다. 성공이란 것은 운에 따라서 따라온다라고 했습니다. 자, 뭐라 했냐? 너는 그것을 가질 수도 있고 또는 either A or B죠. 못 가질 수도 있어. 이렇게 책이 있는데 야들한테 읽게 했습니다. 반대배는 그리고 나서 두 그룹한테 요청했습니다. 뭐라고? Newspaper article입니다. 신문 기사를 뭐에 관한 거? 학생이야. 이 학생이 어떤 거냐? 수학 대회에서 상을 받은 학생에 대해서 읽으랬습니다. 첫 번째 biography 전기 이게 어떤 거야? 열심히 하면 성공한다는 거죠. 이걸 읽은 학생들은 benign envy입니다. 그러니까 친절한 뭐 질투를 느꼈습니다. 그 학생에 대해서. I can do that too if I try. 만약에 내가 노력한다면 나도 할 수 있어. The others. 누구 두 번째 전기를 읽은 나머지 아들은 뭘 느꼈다? 존경심을 느꼈습니다. I shouldn't then try. 나는 그렇 even이네 미안. 시도할 수는 없어. I will just admire him. 그를 그냥 존중할 거야. 어디에서? 멀리에서.
자, 이 문장의 주어는 얘입니다. 연구가 반대반이죠. 요 반대반 얘를 놀라게 한 것은 무엇이 주어입니다. Was difference, 차이였습니다. 뭐? 이렇게 여기에 that 이하의 사실 이렇게 한번 보겠나. 그들의 책을 읽었는 것, 전기입니다. 전기를 읽은 결과로서 학생들이 공부할 계획을 짜는 추정된 시간의 숫자에서 차이가 있었습니다. 아, 나는 이제 첫 번째 책을 읽은 놈들, 두 번째 책을 읽은 놈들 공부 얼마나 할 거야 라고 결정을 했는가 봐. 이해했니? 자, 갈게. The envy group. 아까 얘기했던 benign envy입니다. 자, 이런 질투를 느꼈던 애들은 더 오랜 시간을 공부하기로 계획했습니다. 누구보다? 이게 존경하는 그룹. 두 번째 그런 거, 이건 거지. 이 결과는 자기 결심의 중요성을 제시합니다. 만약 우리가 개선과 성공 이 두 가지가 1번하고 2번이 우리의 통제 안에 있다고 믿는다면 우리는 좀 더 질투를 느낄 겁니다. 근데 이 질투가 어떤 거냐? 증가된 동기부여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하기 위해서. Conversely, 반대로죠. 반대로 우리가 개선이란 것이 우리의 힘을 넘어서서 있다고 생각할 때 우리는 좀 더 성공한 사람들에 대해서 존경심을 느낄 것입니다. 하지만 더 열심히 노력하려고 뭐 동기부여를 받게 되진 않습니다. 자, 잠깐만. 이게 중요한 게 why 동사원형입니다. 왜 신경 쓰는데 이 소리죠. 성공이 옵션, 선택이 아니라면 에너지를 쓰는데 왜 신경 쓰는데? 그 연구는 that 이하의 사실을 나타냅니다. 뭐라고? 이 존경심이란 것은 자기 동기부여의 부족에 대한 심리학적인 cover-up, 덮음, 덮어서 안 보이게 하는 거야. 이게 될 수 있다라고. 이거 상당히 충격적이네. 그제? 내 혼자 그래 느끼나? 이거 여기가 자, 질투에 의해서 동기부여를 받은 거야. That 이하의 사실을 부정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뭘? 이거 질투를 느낀다는 것은 불쾌하거나 또는 요때 1번이었고 or 2번입니다.
질투를 느낀다는 것은 때때로 우리를 우리가 가지 않았으면 했었던, 이거 가정법 과거입니다. 과거에 하지 않았었던 길 아래로 우리를 이끈다 했어. 아, 이렇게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야. 됐니? 하지만 올바른 종류의 질투라는 것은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뭘? 중요한 개인적인 기능 또는 사회적인 기능입니다. 뭐 하려고? 사람들을 경쟁하게 하고 더 열심히 노력하게 격려하는 것. 자, 세상은 여전히 생생하게 두 명의 아시아 피겨 스케이팅 월드 챔피언을 기억합니다. 누구냐? 김연아 한국에, 그 다음 아사다 마오 일본에. 자, 이 야의 격렬한 야들 둘이야. 그래서 이 whose 오면 뒤에 명사 온다 했습니다. 그래서 야들의 격렬한, 강렬한 competition, 경쟁은 spur. 원래 spur가 말에서잖아. 말을 타고 있으면 안장 이렇게 있잖아. 발로 차는 거. 박차를 가하다 소리입니다. 그래서 박차가 가해졌습니다. 누구? 그들의 rivalry, 라이벌이란 느낌에 의해서. 자, 우리는 끊임없이 비교받아왔습니다. 언제? 우리가 어렸을 때는 주니어 대회 때 이래로. 그래서 우리는 항상 서로 서로를 라이벌로 여겼습니다. 라고 둘 다 동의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추가했습니다. 우리 각각은 항상 자, 상대방이 가졌던 어떤 종류의 멋진 기술과 그리고 장점에 대해서, 이 of가 about입니다. about이야. envious, 질투를 느꼈습니다. 이런 인식은 우리의 동기부여가 더 나은 스케이트를 타는 사람이 되도록, 매일매일 더 나은 스케이트 타는 사람이 되도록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아사다 마오하고 김연아는 서로 뭐 꽤 잘 알았습니다. 그들은 잘할 수 없었을 거라고. 만약 그들이 했던 것처럼 나죠. 자, 요게 중요한데, 요게 원래 문장은 if it had not been for입니다. 이걸 한 단어로 줄이면 without입니다. 두 단어로 줄이면 but for입니다. 무엇이 없었었더라면 가정법 과거 완료야. 근데 if 없으면서 had가 튀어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뭐 이렇게 나온 거지. 주어 더하기 would, should, could, might. 그 다음 have pp.
have pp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되는 거야, 그만. 그럼 요거부터 끊어. Had not been for, 아까 if 생략된다 했습니다. 그들의 상호적인 질투와 rivalry, 라이벌 의식이 없었었더라면 그들이 할 수 있는 만큼, 이때 did는 야, grow의 대동사입니다. 성장할 수 있는 만큼 성장할 수 없었다는 것을 그들은 꽤 잘 압니다. 됐니? 자, 간다. 운동 대회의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드라마의 하나였습니다. 근데 이 운동 대회는 어떤 거냐? 어? 질투로 가득 차고 inspiration, 영감으로 가득 차 있었어. 서로 간에 이제 힘이 돼준 거지. 여기까지 수고했다. 내한테 하는 얘기야 찍는다고.